제가 오늘 날을 잘못 잡았나 봐요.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비가 내려서 지금 완전 곰탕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산에 왔습니다. 바람이 너무 시원해요. 날씨가 아주 화창하진 않지만 오히려 이런 날이 등산하기 더 좋은 것 같아가지고 부랴부랴 짐을 챙겼습니다. 등산은 네 시 오십 분에 시작하는 거예요. 엄청 늦게 시작했죠. 여기가 두 시간 코스인가 그런데 아마 엄청 늦을 것 같아요, 오늘. 자, 그럼 가보자고요. 고고! 와, 오르막을 계속 치고 올라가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너무 오르막 아니에요? 너무 가팔라.
아, 오늘 바람 불면 안 되는데 바람 분다. 큰일 났다. 와! 으아! <laughs>
<laughs> 구름이 너무 흩어져 있어, 요즘 하늘이. 지나갈게요. 네. 두 시간 동안 정말 얄짤없이 오르막이에요.
이제 다 왔나봐요. 장난 아니에요. 와, 해가 지기 전에 도착을 했어요. 정말 다행이죠. 내일 아침에 막 운무 같은 거 끼고 막 이랬으면 좋겠다. 너무 멋있게, 그죠? 아, 어머. <laughs> 제가 여기를 꼭 와보고 싶었거든요. 아, 아, 여기 진짜. 제가 오늘 날을 잘못 잡았나 봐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여기 시멘트 위라 가지고 pack down이 안 돼요. 그래서 일단 주변에 돌들을 주워가지고 이렇게 올려놨거든요. 바람이 잠잠해져야 될 텐데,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생각보다 바람 부니까 추운 것 같아요. 일단 얼른 텐트 안으로 들어가야 되겠어요. 아, 텐트 안에 들어오니까 한결 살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추워? 미치겠네? 추워요. 나 침낭 삼계절용으로 갖고 왔는데 큰일 났어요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아, 정말. 이 근처에 바람을 피할 만한 장소에 피칭할 곳이 없어요. 바람 안 부는 날 그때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에 좀 세팅 좀 하고 그리고 저녁을 먹을게요.
이게 바람이 막 부니까 텐트 막 흔들리고 <laughs> 배고프다. 아주 간단하게 햄버거, 햄버거로 가져왔어요. 햄버거에 맥주 먹고 일찍 잘 거예요, 오늘. 아니 근데 바람 때문에 잘 잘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걱정이다. 핫팩을 깎게요. 제가 오늘 진짜 급하게 오느냐고 그냥 햄버거를 사왔거든요, 급하게. <laughs> 맥주랑 치즈버거, 그리고 치즈볼, 그리고 자갈치 과자, 그리고 맥주 두 개. 끝! <laughs> 목이 엄청 말라요. 제가 이렇게 이런 환경에서 자는 게 가리왕산 백패킹 이후로 집 처음이거든요. 나 오늘 잠잘 수 있을까? <laughs> 일단 맥주 한잔 할게요. 어, 어떡해. 음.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는? <laughs> 여기 밖에 야경이 진짜 너무 좋아요. 음. 음. 햄버거랑 맥주랑 되게 잘 어울려요. 맛있어. 아, 너무 시원해. 음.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원래 제가 이 배낭을 밖에다가 두거든요. 전실에다가. 근데 안으로 갖고 들어왔어요. 배낭으로 지금 이쪽을 고정시켜놨어요. 너무 졸려요.
일단 누워볼까요? 난 진짜 잠들 것 같아요. 일단 누워봅시다. 졸려. 어. 삼계절 침낭도 괜찮네요. <laughs> 따뜻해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자자고요. 안전할게요.
Good morning. 비가 내리고 있어요. 비가 텐트를 계속 때려서 잠은 무지 잘 잤어요. 바람 오히려 안 불던데? 비 오니까? 새벽부터 비가 온 것 같아요. 어, 근데 집에 어떻게 가요? 음, 집에 어떻게 가지? 비 오니까 여기 아무도 안 올라오겠죠? 조금 더 잘까? 따식이랑 여길 같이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따식이 다 젖었을 거 아니에요. 어휴.
Oh my God. 비가 내려서 지금 완전 곰탕이에요. 아휴, 이거 어떡하지?
드론도 못 띄우겠다. 시야가 확보가 안 돼서 드론을 못 띄워요.
운동장 같아가지고 <laughs> 뛰기는 너무 좋은데요? <laughs> 아무것도 안 보여. 와. 자, 그래도 집에 가야겠죠? 예? 집에 가야 됩니다. 지금 비가 오지만 집에 가야죠.
우비가 있나 가방을 한번 뒤져볼까요? 우비를 제가 가방에다가 우비를 항상 챙기고 다니거든요? 있잖아. 우비 있네. 다행이다. 얼마나 다행이야. 뭐야. 아, 진짜. 여기는 그 시멘트라 그런지 약간 길바닥 같기도 하고 뭔가 이런 막 쿵쿵 소리도 나고 뭔가 그렇단 말이야. 여기 사람은 아무도 없는데? 누가 있나? 발소리 나지 않아요? 아, 뭐야. 아침부터 무섭게. 철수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진짜 깜깜하네 진짜. 텐트가 젖어가지고 안 돼, 안 돼. 들 수가 없어요. 집에 가서 따로 말려야 됩니다.
저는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아침은 내려가서 먹는 걸로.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꼭 해주세요. <laughs> 아 진짜 곰탕 아무것도 안 보인다. 여기는 내가 다음에 꼭 다시 온다. 날 좋을 때. 너무 아쉬워요. 길이 너무 미끄러워요. 비 때문에 다 젖어가지고 낙엽도 많고 그래가지고 많이 미끄럽네요. 조심해서 하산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경사가 장난 아니란 말이죠. 어쨌든 잘 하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너무 미끄러워요. 미쳐버리겠다. 거의 미끄럼틀 타는 수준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이거 로프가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어제 바람이 진짜 많이 불어서 그런지 제가 올라왔던 길이 지금 나무로 인해서 막혀버렸어요. 제가 이 로프를 잡고 올라왔었거든요. 근데 이 로프 나무가 무너졌어요. 지금 이렇게 무너지면서 옆에 있는 것까지 다 무너뜨렸어요. 저 어떻게 내려가요?
햇빛 쨍쨍한 날, 구름이 하늘을 덮친 날, 비가 내리는 날, 봄이라서 느낄 수 있는 운수 좋은 날. 나의 인생 날씨랑 별다를 것 없네.